문제 풀어볼게. 이런 거 이제 어떻게 푸냐면 통분해야 돼. 분수로 나와 있는 것은. 그래서 A, B분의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이렇게. 그래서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여기가 A 더하기 B가 나와 있으니까 요거 이용해서 요렇게 바꿔줘야지. 변형을 해줘야지. 그죠? 이렇게. 자, 이제 숫자만 넣으면 돼요. 마이너스 2분의 8 빼기 더하기로 바뀌네 12. 약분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1번은 마이너스 10이 될 거야. 자, 2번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두 번 해야 돼. 자, 2번 같은 경우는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제곱 마이너스 2 a제곱 b제곱 요걸 의미하는 거잖아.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먼저 구해줘야지. 얘를. 자, 구하면 얘가 4 플러스 4라서 8. 그럼 이제 여기다 8을 집어넣으면 되죠. 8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얘는 지수의 분배 법칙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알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렇게 해줘야죠. 64 빼기 8. 그래서 얼마야? 56 이렇게 되겠죠? 이게 이제 2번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됐죠? 3번은 이제 여기다 제곱을 해야 됩니다. 여기 제곱을. 그래서 a 플러스 b 제곱 마이너스 4ab 해줘야죠. 대신에 제곱을 씌웠으니까 제곱근에 의해서 루트 씌워줘야 됩니다. 그러면 4 플러스 8은 12죠. 그럼 루트를 씌우면 뿔마 루트 12인데 a가 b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양수가 답이 나와야죠. 따라서 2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죠. 이렇게 풀어주면 돼요. 자, 이번에는 AB가 없어요. 그쵸? 얘를 풀려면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2AB가 필요한데 AB가 없기 때문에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을 이용해서 AB를 구해줘야겠다. 그래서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플러스 B 요거 이용해서 10은 27 빼기 9ab 이렇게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9ab는 17. 그래서 ab는 9분의 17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갖다 넣기만 하면 됩니다. 3, 3, 9, 마이너스 9분의 34. 그럼 얼마가 돼요? 9분의 81에서 빼주면 되죠? 따라서 9분의, 그죠? 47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여기까지 정리하셔요. 그 다음 8-3번. 얘는 뭐 그대로 공식처럼 적용하면 되죠. 요렇게. 요렇게. 자, 그러면 4 빼기 2니까 2. 끝이죠. 자, 2번은 어떻게 해야 돼? A 플러스 B 플러스 C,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더하기 3ABC. 자, 위에 구해놓은 거 그대로 넣습니다. 얘는 2. 가로 열고 얘 구해놨죠? 2 빼기 얘 구해져 있죠? 1 더하기 3 곱하기 마이너스 1 해주면 되죠. 그대로 넣은 거예요, 선생님이. 그러면 2 빼기 3은 마이너스 1 구해졌죠? 그죠? 자, 그 다음에 3번은 자, 변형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예요. 위에 거 그대로인데 A 자리에 AB가 들어가고 B 자리에 BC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 들어갈 때 AB, BC예요. 그럼 AB, 더 정확히 얘기하면 2, A, B제곱 C인 거고요. 그 다음 거는요. 그 다음 거는요. BC에 BC, CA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BC제곱 A죠. 그 다음 뭐 들어갔어요? A제곱 BC가 들어가죠. 그럼 아까도 이때 어떻게 하면 돼요? ABC가 공통인수니까 밖으로 빼면 됩니다. 그래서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제곱 마이너스 2ABC 가로 열면 ABC가 하나씩 남아요. 자, 이렇게 변형을 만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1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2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5가 되는 거예요. 됐어요? 마지막 4번 해볼게요. 3번의 마지막 번호 A, B, C분의 자, 여기다 BC 곱했으니까 위에 BC 곱한 거죠. 여기다가 AC 곱했으니까 여기다 AC 곱하는데 CA로 쓸게요. 여기다 AB 곱했으니까 위에도 AB 곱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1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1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한번 정리해 보세요. 자, 다음 거 할게요. 4번. 자, 선생님 여기 했던 거 9번에 했던 공식이에요. 요렇게 제곱 마이너스 2 하면 되기 때문에 첫 번째 거는 4 빼기 2여서 2 이렇게 나와요. 그죠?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 x 플러스 x분의 1이라서 8 빼기 6은 2. 아, 얘도 2 나와요. 됐죠? 정리하셔요. 자, 이거 선생님 오타 있어요. 겉넓이에요. 겉넓이. 겉넓이. 그래서 겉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이제 직육면체가 있으면요. A, B, C로 놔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냐? A 곱하기 C. 그죠? 그 다음에 BC, CA가 각각 두 개씩 있다는 뜻이죠? 이게 60인 거예요. 그죠? 그죠? 아, A, B. 이렇게. 그죠? 얘가 두 개씩 있다. 그래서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31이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모서리의 모든 합이 40이래요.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4개씩 있는데 40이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야? 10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뭘 구하라는 거냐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대각선 구하라는 거예요. 자, 이 대각선 어떻게 구하냐? 잘 보세요. 자, 여기가 요렇게 원래 밑변이 있어요. 자, 그럼 얘는 여기가 90도이기 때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될 거예요. 맞죠? 맞죠? 루트 씌우고 피타고라스예요, 지금. 그 다음에 요 삼각형도 뭐가 되냐면 직각삼각형이 돼요. 여기는 뭐가 되냐면 C가 돼요. 따라서 이 빗변은 C제곱 더하기 이 녀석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죠. 여기다 루트 씌우면 얘가 되는 거예요. 대각선. 따라서 우리가 구할 대각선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기 때문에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2AB, BC, CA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 100 빼기 62는 루트 얼마예요? 38 이렇게 되겠죠. 어? 그쵸? 따라서 루트 38이다. 단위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쓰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까지 정리하셔요.